안녕하세요, 니다입니다. 오늘은 일기 잘 쓰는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일기쓰기 숙제를 할 때마다 으악, 뭘 어떻게 써야할지 모르겠어 하면서 머리채를 부여잡지는 않으세요? 제가 딱 그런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극복을 하였는지 그 비법들을 지금 공개해드릴게요. 고고! 첫째, 실감나는 날씨 표현. 날씨는 우리가 보통 일기장 위쪽에 있는 날씨 그림에 동그라미를 하거나 맑음, 흐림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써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이제부터는 재미있고 실감나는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으악! 거대한 모래바람이 불어온다! 먹구름이 해를 잡아먹었다. 드디어 해가 먹구름 배에서 탈출 성공! 바람이 뭐가 그리 바쁜지 이리저리 뛰어다니네. 벚꽃눈이 폴폴 내리는 날. 아이스크림이 일 초 만에 다 녹아버리는 날. 정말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특별한 날씨 표현을 해보세요. 둘째, 다양한 감정 표현하기. 우리는 매일 수많은 감정들을 느끼며 살아가지만 감정을 표현하는 말을 잘 몰라서 좋다, 나쁘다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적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엄마와 감정카드로 다양한 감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어요. 다양한 감정카드를 긍정적 카드와 부정적 카드로 분류하기. 감정카드를 뽑고 난 이럴 때 이런 감정이 들어 라고 이야기하기. 그리고 감정카드를 뽑은 사람이 몸으로 그 감정을 표현하면 상대방이 그것이 무슨 감정인지 알아맞히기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익힌 감정들을 일기에 적어보면 훨씬 더 실감나는 글을 적을 수 있답니다. 그리고 후루룩, 쩝쩝, 나풀나풀 등과 같은 의성어와 의태어들도 함께 활용하면 더욱더 생동감이 넘치는 글을 쓸 수가 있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친구가 나를 놀려서 화가 났다. 이 표현보다 친구가 나를 놀려서 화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다 가 더 실감나는 표현이 되겠죠? 선생님께 칭찬을 들어서 기분이 좋았다. 이 문장은 선생님께 칭찬을 들어서 하늘로 둥실둥실 날아갈 듯 기분이 좋았다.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체육 시간에 목이 말라서 친구의 물을 마셨다. 이 문장도 체육 시간에 목이 무척 말랐는데 마침 친구가 물통을 건네주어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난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렇게 더 실감나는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따옴표 사용하기. 큰 따옴표 안에는 대화 내용을 적고 작은 따옴표 안에는 생각을 넣는 것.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부터는 일기를 쓸 때 이 따옴표들을 잘 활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친구와 달리기 시합을 하였다. 친구가 나보다 더 빨리 달려서 시합에 지고 말았다. 친구가 내가 너무 느리다고 자꾸만 놀려서 화가 났다. 이 문장을 따옴표를 활용하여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니다야, 우리 저 깃발이 있는 곳까지 달리기 시합 해볼래? 좋아, 한번 해보자. 나는 친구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다. 와, 내가 이겼다. 니다 너보다 내가 훨씬 빠르네. 야호! 친구가 자꾸만 나를 놀리는 것 같아 약이 올랐다. 쳇, 언젠가 저 잘난 척쟁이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말겠어. 어떤가요? 좀 더 글의 내용이 생생하게 전달되는 것 같죠? 네 번째, 주제일기 쓰기. 일기 숙제를 하긴 해야 하는데 일기로 쓸만한 내용이 하나도 떠오르지 않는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럴 때는 다양한 주제일기를 써보세요. 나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이십 년 후 나에게 쓰는 편지. 내가 공룡시대에 태어났다면 나의 하루는 어땠을까? 내가 우리 학교 교장 선생님이 된다면 하고 싶은 일. 내 인생 최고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내가 유명해졌다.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정해서 꾸준히 글을 쓰면 자연스럽게 글쓰기 실력이 쑥쑥 늘어난답니다. 다섯 번째, 다양한 형식으로 일기 쓰기. 매일 똑같은 줄글 형식으로 일기를 쓰는 것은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저는 만화 그리기, 인터뷰 형식, 편지 쓰기, 동시, 신문기사 형식 등 다양한 형식으로 일기를 쓴답니다. 이렇게 일기를 쓰면 쓸 때도 지루하지 않고 제가 쓴 일기를 다시 읽어봐도 참 재미가 있더라고요. 일기 쓰기 총정리. 일. 실감나는 날씨 표현하기. 이. 다양한 감정 표현하기. 삼. 따옴표 사용하기. 사. 주제일기 쓰기. 오. 다양한 형식으로 일기 쓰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더 이상 일기 쓰기 숙제가 괴롭지 않을 거예요. 오늘 나만의 독창적인 일기 쓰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떠세요? 그럼 니다는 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꿀꿀. 또 만나요!